우리 삼각함수 빼고 다 했어. 삼각함수만 남았는데.
저는 칠, 팔 번 좀 특정 안 한다며.
어디 어제 대단한
어디 대단한 평가를 해?
함수 로그 함수.
어, 우리도.
로그 함수? 그럼 삼각함수만 남은 거잖아.
맞아요.
우리 삼각함수는 이미,
근데 저 수투 내면 찍혀서 숙제 숙제가 안 나와.
아, 우리 숫자 신경 안
근데 그래도 하실 거라 하던데.
뭐 하신다고는 하는데 언제 하시는지 모르겠어.
아, 거짓말 안 하더라고.
우리 애들 어차피 수학 꼴등이라 숙제까지 말해. 근데 담임쌤 수학자 아니야?
저 밑반이 남았어.
야, 우리 왜? 야, 우리 해놀이 있어.
아니야, 우리도 한 게 있어.
햇누리는 보통 다 있지 않아?
우리 함수.
우리가 오늘이야 오늘.
자, 동경이 일직선이 있을 때, 그러면 일단 동경을 한번 그려보고, 이렇게 그려보고, 얘가 세타라고 하면 요만큼이 알파고, 그 다음에 요만큼이 베타라고 하면, 음, 그러면은 베타에서 알파를 빼면은, 베타에서 알파를 빼면 이엔 파이에다가 일직선상 파이 나오겠냐?
네.
어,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칠 세타랑 삼 세타가 동경의 일직선에 있다라는 얘기는 칠 세타에서 이 세타를 뺀 게, 어, 이엔 파이 플러스 파이다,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오 세타, 오 세타는 이엔 파이 플러스 파이가 될 거고,
삼 세타.
아, 삼 세타.
아니, 선생님, 아니.
아, 오 세타 맞는데? 아, 아, <laughs> 이게 삼 세타구나. 아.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사 세타는 요렇게 되고, 세타는, 어, 사분의 이니까 이엔 파이 플러스 사분의 파이, 일단 이렇게 될 거야. 그래 놓고 이제 대입하면 돼. 세타가 영일 때가 아니라 n이 영일 때 이렇게 대입하는 거지. 그래서 세타는 어, 이분의 파이에서 사분의 파이 더하면 사분의 삼 파이 이렇게 될 거니까 사분의 삼 파이는 백삼십오 도? 그럼 몇 사분면?
이, 삼.
이 사분면 이런 식으로. 아, 어. 아, 모든 세타 값의 합을 구하시오네. 그럼 사분면 구하는 문제가 아니네.
자, 그 다음에 n에다가 일 대입하면 세타는 어? n에다가 영 대입하면 사분의 파이네. 으이씨. 사분의 파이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n에다 일 대입하면 사분의 이니까 사분의 삼 파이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n에다가 이 대입하면 음, 파이 더하기 사분의 파이에서 사분의 오 파이 요래 될 거고, 요런 식으로 다 해가지고 저거 넘어가지 않는 애 다 대입하면 되겠지. 됐어? 음. 이건 좀 중요해. 만들 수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했다. 그냥 외우지 마라. 외우면 큰일 난다. 왜냐면 시험 당일날 기억이 안 날 거거든. 큰일 나. 어딨어? 칠백칠 번. 어. 자, 볼까나. 음, 반지름의 길이가 십이고 중심각이 이분의 루트 삼 파이다. 근데 반지름의 길이가 사이고 중심각이 같은 혹시 위에 이를 잘랐어. 그래서 어, 원뿔 모형의 도형을 만들었어. 음, 이에프. 자, 그러면 일단 살려야 되겠지, 삼각형을. 일단 삼각형을 살립시다. 이렇게. 선문 이에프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지금 요렇게 삼각형 하나 살려놓고, 자, 봅시다. 음, 반지름의 길이가 십이고, 아, 그러면 우리는 일단 여기를 구해야 되겠네.
네.
음. 자, 여기는 어떻게 구했지?
아, 셋, 아, 셋.
여기랑 요거랑 같았냐?
네.
그지? 그러니까 십이 곱하기 R세타 이분의 루트 삼 파이는 여기를 small r이라고 할게. 이 파이 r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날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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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리고, R은 여기는 삼 루트 삼 이렇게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지금 얘가 지금 십이라는 얘기고 요만큼이 사라는 얘기야. 그러면 이제 닮음으로 여기를 구할 수 있을 거야. 일 대 삼은 여기 x라고 할게. x 대 삼 루트 삼 이렇게 되니까 여기는 루트 삼 이렇게 될 거야. 됐죠? 그러면 피타고라스 써가지고 높이들 구하면 되겠지. 응. 그렇게 안 어려운데 왜 못했을까? 그 다음에 칠백십육 번. 응? 이 그림은 중학교 때 많이 보던 그림인데. 자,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세타지. 그러면 오, 십이, 십삼이니까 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자, 이거 기억해보자. 저번에 변환했던 거. 파이야. 그럼 이분의 파이에다가 n이 짝수인 거잖아. 그지? 어, 그러면 얘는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지. 파이에서 마이너스 세타를 했을 때 이거는 몇 사분면각이냐? 이 사분면각이겠지. 그러면 우리의 동반자 얼사탄코를 항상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럼 얘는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어, 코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아 잠깐만, 요거부터 먼저 하자. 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여기다 쓸게. 여기다가 쓰면 되겠네. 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십삼분의 십이 이렇게 될 거고, 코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십삼분의 오 이렇게 될 거고, 탄젠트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오분의 십이 일단 이렇게 적어 놓을게. 자, 그러면 얘는 그대로 코사인 될 거고, 얼사니까 코사인은 마이너스. 그 다음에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하고 마찬가지 마이너스. 그래서 얘네들을 여기다 샥샥샥 대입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변환을 해놓으면 편해, 진짜.
아니면 이거 좌표 평면 위에 올려야 된단 말이야. 그럼 좀 더 복잡해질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칠백삼십이 번. 자, 일단 요런 문제는 음, 코사인 제곱분의 일이고 탄젠트 제곱분의 일이야. 그러면 너희는 일단 얘를 생각을 해. 요거를 가지고 변형을 하는 거야. 그럼 코사인 제곱분의 일이 나오려면 얘네를 코사인으로 다 나누면 되겠지. 코사인 제곱으로. 그럼 얘는 탄젠트 제곱 세타 더하기 일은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얘 넘기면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 빼기 탄젠트 제곱 세타분의 일은 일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짝으로 해서 이거 두 개 더하면 일 이렇게 될 거야. 그 다음에 사십사 번. 음, 봅시다. 사인 제곱 알파, 알파가 어디 있는데?
위에.
아, 위에 각이 그거구나. 그러면 쟤는 구를 만족시킬 때 선분 오에이의 길이를 구하시오. 그럼 얘를 그냥 일단 A, B라고 잡자. 음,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일이다 라는 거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알파를 기준으로, 자, 아하하하하.
일단 얘는 일이지. 반지름이니까. 자, 그러면 자, 사인 알파부터 생각을 해보자. 사인 알파는 뭐야? 일, 뭐라고? 이렇게 일분의 A 이렇게 하면 될 거야. 그 다음에 코사인 알파는
일 분,
일분의 B 이렇게 하면 될 거고, 그 다음에 탄젠트 알파는
일
B분의 A 이렇게 되겠냐?
네.
음. 자, 그럼 이제 대입해보자. A제곱 더하기 어? 아씨, 문제를 제대로 읽어야 돼. 아, 난 왜 이것까지 왜 했지? 여기 보니까 사인 제곱 세타다, 그지? 어, 아, 나. 자, 그럼 사인 세타는 다시. 사인 세타는 일분의 B 이렇게 되고, 탄젠트 세타는 A분의 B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래서 대입하면 음, B 제곱 더하기 A분의 B의 제곱이 구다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요거 계산되니까 얘 일이란 말이야, 그지? 그래서 A분의 B의 제곱은 팔. 그래서 A분의 B는 뿔마 이 루트 이다 라고 되겠지. 그러면 음, 구하시오라는 게 오에이니까 A를 구하시오잖아. 그럼 여기에서 B는 뿔마 이 루트 이의 A가 될 거니까 우리는 얘를 여기다가 슉 대입을 하면 A제곱 더하기 팔에이 제곱은 일이다 해서 A제곱은 구분의 일이고 A는 삼분의 일 플러스니까 그냥 삼분의 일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거야. 그 다음에 칠, 육, 칠, 오, 구. 두 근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분의 일일 때 일단 근과 계수의 관계부터 적어놓자. 사인 세타분의 일 더하기 코사인 세타분의 일은 이에이다 라는 거 하나 적어놓고, 그 다음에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분의 일은 에이 마이너스 이다 이거 적어놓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음, 통분하자. 통분하면 이거 나올 거니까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는 이에이니까 지금 얘가 뭐야? 에이 마이너스 이지? 그러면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는 음, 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이에이다. 이렇게 되겠네. 음, 됐네 이제. 그러면 이제 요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식은 요게 있잖아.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이니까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일이니까 이제 대입하자. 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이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한 개 일이다. 이렇게 해주면 될 거야. 자, 그러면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을 각 항에다 다 곱해주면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에 음, 얘는 에이 마이너스 이 하나 남을 거고 얘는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요거 a에 대해서 풀어주면 끝나겠지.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거야. 음. 식이 좀 더럽긴 하네. 그 다음에 육십오 번. 다 썼어? 응. 어우씨, 이게 안 돼. 이게 아파. 이렇게 하면. 등을 긁을 수가 없어.
고통스럽게.
나 그래가지고 그거 샀잖아. 효자손 샀잖아. 대박인 건 효자손 한 개씩 안 파는 거 아니야? <laughs> 인터넷에서 두 개씩 팔아 계속. 자, <clears throat> 칠백육십오 번. 어, 좌표평면 위에서 원 점 오와 A, 마이너스 팔을 지나는 동경 오피가 나타내는 각을, 자, 탄젠트 세타는 십오분의 팔이래.
그러면 하나가 지금 마이너스 팔이니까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건데 탄젠트, 탄젠트 세타가 지금 양수잖아. 그러면 얼사탄 여기겠네, 그지? 그러면 요런 식으로 해서 요렇게 동경이 올 것이면 어 요렇게 세타가 될 거고, 뭐 요렇게 해서 얘 얘가 십오, 얘가 팔 요렇게 되겠지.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팔이다. 일단 요렇게 해놓으면 될 거야. 그러면 이제 뭐 끝났잖아. 사인 세타는 r분의 팔, 십오. 이거 얼마야? 십칠이냐? 음, 십칠분의 사인 세타. 어, 요래, 요래, 팔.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십칠분의 팔 했으니까 십오. 그리고 부호! 여기는 어디서 탄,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삼, 사분면 각이라는 것만 잘 찾아주면 될 거야. 그리고 너희들이 항상 생각하는 건데, 여기에 세타가 이런 쪽에 있으면 좀 힘들어 하거든, 확실히. 어. 이 각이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각이 삼각형에서 예각이면은 다들 잘 푸는데, 이게 둔각이 돼버리면 좀 애매해지니까, 그냥 너희는 그거, 그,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그냥 절대값으로 하고 몇 사분면 각인지 생각해가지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 뿔마서 붙여. 그게 아싸리 속 편한 것 같아. 부호가 생각 안 하고. 그 다음 칠백칠십 번. 뭐야 이거 근데. 다 아까 답도 이상하지 않았나? 응. 자, 오잉? 아, 아, 아니다. 음, 잠깐만. 요걸 x라고 할까? 그러면 알엑스가 세타가 되잖아. 그럼 x는 r분의 세타 이렇게 되네. 어? r은 일이잖아. 그럼 요거 그냥 세타가 되는데? 그지? 응. 자, 그 다음에 어, 씨에이치의 길이를 지금 봐, 잠깐만 다시 나 문제 좀 읽어볼게. 음...
호 에이비와 한 점에서 만나는 원의 반지름. 호 에이비와 한 점에서 만나는 원. 오에이랑 오, 아, 아, 아. 그러니까 요 반지름 구하고 싶다라는 거야. 그지? 요 안에 있는 내접하는 원. 그러면 너희는 당연히 이렇게 껐냐? 그러면 여기도 껐냐? 직각삼각형 만들어야 되겠지? 그러면 여기 있는 요각은 이분의 세타가 될 거고, 음, 그러면 얘는 우리가 구하는 거니까 여기 R이라고 두고, 음, 음, 요렇게 하면 되겠네. 이거를 뭐라고 잡자? 오에이비, 뭐 C라고 잡자. 자, 선분 오씨 뭐라고 쓰면 되겠어? R을 이용해서. 이거 정말, 음, 중학교 때 좀 많이 했던 건데.
일 마이너스 R.
음, 일 마이너스 R. 이거 중학교 문제 좀 많이 풀어본 사람들은 이거 나오는데, 얘가 여기까지 해서 일이야. 맞지? 그래서 요만큼이 지금 R이라고. 그래서 보통 이게 삼각형 만들 때 여기 끝에까지 좀 잘 안 끄기 때문에 이게 일 마이너스 R이라고 좀 찾기가 쉽지가 않아, 생각보다. 어. 그러니까 이거는 아, 이런 게 있었다라는 이 그림 좀 기억해 두는 게 좋을 거야. 이거는 그냥 경험이야, 경험. 자, 그러면 이제 끝났지? 음, 사인의 이분의 세타는 일 마이너스 R분의 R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R 구하라고 했지, 지금. 음. 그러면 사인 이분의 세타 마이너스 사인 이분의 세타에다가 R 곱한 거는 R이다. 넘기면 어, 일 플러스 사인 이분의 세타의 R은 사인 이분의 세타, R은 일 플러스 사인 이분의 세타분의 사인 이분의 세타 이렇게 되겠네. 답이가 맞나? 오케이. 근데 이거 약간 억진 것 같다. 차라리 구하라고 했으면 그냥 숫자 주고 구했어야 되는데. 됐지? 끝!
선생님, 저희.
응?